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늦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여기서 한 일주일 했나요?
2주 했습니다.
2주 했어요?
네네.
아이고, 그런데 제가 오늘 마지막 날 왔으니 어떡하지, 이거?
<laughs> 아닙니다.
<laughs> 큰일입니다. <laughs> 야, 이 건물이 전체가 이게 그 아트 빌딩이네요.
네, 여기 바로 옆 건물이 호텔인데요.
보니까. 예.
호텔에서 이 건물을 지어가지고 서울 중구에다가 기부 체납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건물 자체는 지하에서부터 6층까지가 전부 문화 공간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호텔에서 건물을 지어서 기부했다고요?
예, 예, 예.
이야, 대단한.
예, 중구에다가 이제 기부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럼 이게 이제 중구에서 운영하는 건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중구의 문화공간이네요?
예, 예, 예.
2주 동안 어땠습니까? 명동까지 오셨는데, 제가 몇 년 전이죠?
음, 예,
몇 년 전인데, 앞으로는 이제 서울 쪽에 활동 무대를 넓히겠다 이러셨는데, 지난번에는 과천에서도 하셨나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과천.
과천에서 과천에서도 22일 동안 초대전을 받았고, 바로 일주일 후에 여기 중구에서 초대전을 받아가지고, 예, 2주간 오늘 이제 끝납니다.
예, 예, 예. 이제 서울시 초대만 받으면 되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야, 이번 제목은 장안순 초대전 갈대 재즈를 붙이셨는데, 예,
네, 네, 네. 저는 이제 갈대를 그동안 계속 그려오면서 갈대의 어떤 그 느낌은 바람이거든요.
예, 바람.
근데 바람은 있어야지 갈대의 그 맛을 창출하는 건데 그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 갈대는 제가 보기엔데 그거는 바로 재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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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겁니다.
바람이 있어야 갈대가 노래를 하나요?
<laughs> 네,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예, 그래서 시각과 청각, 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야, 지금 메인으로 걸려있는 작품이 저기 눈에 확 들어오는데 저 앞에 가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예, 예.
아, 네네.
그동안 작가님 작품은 제가 여러 번 봤고, 예, 순천에 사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순천이 작업실이고, 당연히 순천만을 그리시겠지?
네네.
예, 예. 그런데, 이 작품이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작가님 작품에 어떤 변화가 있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지금 솔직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너무나 지금 혼돈의 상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렵죠. 예, 어렵죠.
너무나 어렵고, 오늘 탄핵 마지막 하신다고 하는데, 네,
예, 오늘이 또 마지막 선생님 전시회도 마지막 날인데 국회에 그냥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모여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작가로서 뭔가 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작가는 그 시대를 반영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고, 또 작가가 그렇게 해야, 네.
그 이야기 하기 전에 이번에 노벨상 한강 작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저는 정말로 대단한 작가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죠.
상을 타서가 아니고 그분이 이렇게 해오는 과정을 보면은 우리 전라남도 광주에서 그것을 어떤 소설로 이렇게 풀어나오는 어떤 그런 과정에서 전 세계가 감동을 해주는 것처럼,
예, 그렇죠. 예.
저도 그림을 그리는 화가 같은 예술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 저 정도의 어떤 폭넓게 이야기를 풀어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시대를 볼 수 있는 눈을.
네, 그렇습니다.
예.
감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오늘 같은 날만 아니었으면 연말에 그냥 노벨 한강으로 온통 축제 잔치가 벌어져도 부족할 판에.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 작품도 역시 큰 주제는 갈대입니까?
네, 저는 이제 그동안에 갈대를 집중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갈대를 딱 그린 지가 10년 만에 사실은 2015년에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대상을 이제 받았습니다.
예. 오, 예.
그래서 그 이후로 그냥 보이는 갈대만을 그리지 않고 저만의 갈대를 어떤 식으로 표현할 것인가를 늘 고민하고 있다가 좀 갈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그냥 순천만에서 보이는 그대로의 갈대가 아니라 이것을 조금 뭔가 좀 이야기, 스토리가 되게끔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이제 고민하다가 지금 이제 대한민국 사회의 혼돈의 시대를 지금 맞고 있는 것처럼 이걸 좀 뭔가 좀 그런 시대 반영에 맞는 작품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예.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의 이번 작품은 그림을 글로 쓰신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예. 아, 예.
뭐 작품에서 막 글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너무 과찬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화하고 서양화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뭐 한국화, 서양화 구별이 없습니다만은 한국화를 어떻게 봐야 할 것이냐. 한국화는 읽어가는 그림이라고 하고 서양화는 보는 그림이라고 한답니다. 근데 한국화는 글을 읽는 것처럼 읽어가는 그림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화를 어떻게 봐야 할까?
음,
보통 이렇게 저한테 이제 그렇게 묻습니다.
음,
그러면은 한국화는 글을 읽는 것처럼 읽어가는 것처럼 보면 된다.
음,
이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야, 그러면은 선생님 작품은 거의 99% 근접했네요.
예. 아이고.
<laughs>
<laughs>
제가 본 감정이 제대로 본 거네, 그러면.
아이고, 너무 저보다도 보는 수준이 너무 높으시죠.
예, 야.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갈대인데, 뭐 바람도 표현한 것 같고 어떤 희망도 표현한 것 같고 그 푸른 공간에 흰 여백에서 뭐 마음껏 춤을 추셨는데 이게 뭐 붓으로만 작업한 것 같지도 않고 뭐 던지고 뿌리고 긁고 뭐 재밌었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사실은 막 신나서 한 것인데 지금 이제 솔직히 말해서 그냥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지금 이 정치 흐름이나 이런 걸 보면 그냥 빗자루로 확 쓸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염원도 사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 동양화라는 어떤 그 붓으로 가지고 그리는 것이 한계가 있어서 이걸 조금 더 역동적으로 좀 표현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내가 갈대를 그리고 있으니 갈대를 가지고 조금 거칠거칠한 그런 도구를 만들어 보자.
예. 음, 음, 도구를 만들어 보자. 그렇죠.
그걸로 인해서 물감을 가지고 이렇게 막 쓸어보기도 하고 뿌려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예. 그럼 갈대 붓을 만든 겁니까?
네네네.
거의 빗자루만한?
네, 빗자루 같이 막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한 뭉치를 해가지고 막 쓸어보기도 하고 막 뿌려보기도 하고 이제.
오, <laughs> 한 뭉치 해가지고, 예. 음. 아니면 이왕이면 그 갈대 순천만을 바라보면서 현장에서 막 그리고 그러시지.
아, 앞으로 이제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많은 사람들한테 좀 선생님의 작품도 그 현장에서 막 이렇게 퍼포먼스 같은 것도 좀 해보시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는, 예. 예, 예.
이번에 순천만에 반가운 손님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왔다고 뭐 전 세계
네.
예.
두루미의 뭐 몇 프로가?
시베리아에서 우리 순천만에 날아오는 흑두루미가 있는데 흑두루미가 지금 우리 순천시 시조입니다.
만 몇 개인데,
그런데 지금 올해 오는 흑두루미만 해도 약 5천 마리 정도 지금 날아왔습니다.
5천만 원인지 8천만 원인지 하여튼 전 세계에 있는 두루미의 80%인가 뭐 다 왔다고 그러던데,
예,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작가의 그 작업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선생님은 굉장히 행복한 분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현장을 더 많이 활용 좀 하시고.
네, 네,
<laughs> 그렇죠. 오늘 마지막 날이라 이제 손님들한테 막 계속 전화가 오고 그러는데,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이야. 그 선생님은 동양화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동양화 작가죠.
네, 네,
근데 지금 이 그림으로 보면 동양화, 물론 아까 동양화, 서양화 우리가 작품에서 구분할 건 없지만 어쨌든 구분이 현실적으로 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작품은 동양화의 기법을 기반으로 한,
네.
어떻게 봐야 되나요? 뭐 물감은 또 물감은
서양화 아크릴을 썼습니다.
아크릴 물감을, 예, 먹은 먹대로 쓰고,
예, 아크릴 물감으로 쓰고 또 예, 검정 것은 먹이고 나머지 이게는 지금 서양화 캔버스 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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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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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번에 처음 시도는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 기법이 이번에 처음 시도된 건가요?
계속. 예. 아, 이번에, 예, 저번에 이제, 예.
아, 야, 이번 작품은 제목은 뭡니까, 제가?
네, 그렇습니다. 제목은 이제 그 눈보라를 이렇게 쓰고 있는 이렇게 제목.
예, 아, 예. 그 이제 사실은 우리가 저기 눈보라라고 보여지지만,
네.
이걸 뭐 굳이 눈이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떤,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대한민국 상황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지금 혼돈의 상태에 이렇게 있는데 그런 분위기의 어떤 느낌을 그대로 반영하는 어떤 지금 현재 눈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시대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네요. 아주 절묘한 시기에 <laughs> 절묘한 작품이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거 대단합니다. 이게 어쨌든 다음 작품 할 때는 제가 순천만까지 한번 가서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방금 그 말씀하셨듯이 이런 그림이 저는 그렇게 생각들을 이제 못했는데 그냥 화실 안에서만 뭔가 역동적이고 시대 상황을 반영하는 그런 작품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방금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아, 이 작품을 마지막 납관을 찍는 그 심정으로 마지막에 작품 완성은 현장, 순천만 갈대밭의 현장에 가서 마무리하는 것이 그게 바로 진짜 납관 찍는 작품의 마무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음, 음, 배경으로, 아, 예, 예, 그 이제 많은 사람들도 초대를 해서, 그죠? 예, 이왕이면, 예, 그럼 어떤 퍼포먼스가 되고 행사가 될 수 있게끔, 예, 이벤트가 돼서, 예, 음,
네네네네. 네. 행사가 될 수도 있고 이벤트가 되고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저를 또 후원해 주시는 또 그런 분들의 또 초대도 해서 또 그분들의 또 작품 뒤에다가도 이렇게 또 서명도 좀 받고 이러면은 하나의 그 공동 작품도 될 수도 있고 하나가 모두가 축제에 대한 어떤 한 작품이 못 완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초대도 좀 하고, 예. 오, 예, 그, 우리 옛날 선비가 누구죠? 추사 거기 선생도 그 뒤에 계속 저기 그 작품을 보고, 예,
추사 선생님이라든지 예, 예. 그 여럿이 그 작가들이 한꺼번에 작품을 완성하는 것이 네,
예, 작품을 보고서 이제 그 작품에 대한 칭송이라는 것들을 계속 뒤에 이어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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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뭐 송나라 때의 곽희 선생님도 조춘도의 작품을 보면은 납관이 뭐 저기 근 30개 이상 찍어져 있는 것처럼 어떤 그런 하나의 저가 완성을 해 왔지만은 주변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완성한다라는 어떤 의미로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예, <laughs> 뭐, 아이, 고맙습니다.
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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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대됩니다. <laughs> 순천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